안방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방TV의 그것이 알고 싶다입니다. 안방TV의 시청자분께서 궁금하신 점을 댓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시는 댓글을 제가 전부 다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 수는 없지만 요거는 좀 한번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좀 알려드리면 좋겠다 싶은 내용이 있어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양지은 씨께서 미스트롯 시즌2에서 우승을 하고 받은 그 상금과 상품 중에서 벤츠 승용차, 예, 최고급 세단이라고 얘기하던 이 벤츠 승용차가 우리가 생각할 때는 상품이다 이러면 이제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물건을. 근데 주는 게 아니고 렌트, 빌려주는 거다. 렌트카다. 우리가 이제 뭐 렌트카 여러분들 아시죠? 뭐 나들이 가실 때 이렇게 승합차 빌려서 간다든지. 예. 그래서 렌트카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사실 진위 여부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여기에 대해서 좀 다뤄달라 하시는 말씀이 계셔가지고 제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사실관계부터 일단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이 부분이 양지은 씨가 지금 그 상품으로 받게 돼 있는 내용을 보면은 우승 상금 1억 5천만 원, 그리고 메르세데스 벤츠 앰버서더가 되시는 거죠. 그러면서 이 벤츠 AMG GT 4도어 쿠페 이 모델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요거를 이제 받게 된다고 이렇게 얘기가 돼 있는데 이것이 렌탈이다. JTBC의 그 아는 형님에 나오셔가지고 그 예능 프로그램 중에서 얘기를 하셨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 차는 받았느냐 물어보니까 운전면허가 없어서 아직 못 받았다. 그리고 이게 이제 주는 게 아니고 1년 동안 탈 수 있게 해주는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다 그럽니다. 그리고 앞에도 요 관련된 언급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마 렌트가 맞는 것 같습니다. 렌트가 맞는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렌트가 맞으면 야, 이거는 뭐 상품 주는 척 했다가 렌트카면은 이게 문제 있는 거 아니냐 하시는 생각들도 하실 수가 있는데, 요거를 좀 들여다보면은 요거는 좀 내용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여러분들이 그 TV조선 안티가 아니냐, 예, 너는 TV조선 헐뜯기 위해서 방송하냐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만큼 TV조선 욕을 많이 하는데 또 아닌 거는 아닌 거라서 정확하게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렌트라는 것이요, 여러분, 이게 아마 신차 장기 렌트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그 안방TV도 예전에 이런 렌트를 해서 쓰고 있었거든요, 차를. 어떤 차이냐 하면은 이 차예요. 카니발 하이리무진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연예인들이 가장 많이 타는 차죠. 저희도 이 차가 한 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를 저희도 그 신차 장기 렌트를 해서 쓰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그 공연팀원들이 이 차를 타고 전국 각지를 다니면서 가수분들하고 같이 무대에서 이렇게 공연을 하고 했었는데, 이 차의 가격이 그때 당시로, 지금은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행사가 없다 보니까 저희들이 차를 반납을 했습니다만은 한 5,800만 원 정도 했어요. 예. 6천만 원이 조금 못 됐죠. 지금은 또 새로운 모델이 나와가지고 가격이 아마 그거보다 조금 올랐다는 얘기가 있던데, 그래서 그 가격인데 저희가 이제 4년간 그 렌트 계약을 했는데 한 달에 내는 렌트비가 117만 원. 그래서 이거를 4년 동안 내면은 차를 사는 금액하고 거의 같은 겁니다. 실제로. 예. 그러면 차를 사지 왜 렌트를 했느냐. 차를 뭐, 예? 48개월 아니면 뭐 60개월 할부로 사버리면 되지 않느냐. 그러면은 나중에 그 기간이 지나고 나면 돈 내는 거는 똑같은데 차가 남느냐 안 남느냐의 차이가 있지 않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주변에 공연하시는 분들 중에서 왜 안 사고 그걸 렌트를 했느냐. 그러면 분들을 만날 때마다 제가 한 15분씩 이거를 설명을 해줬습니다. 예. 그러면 그때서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뭐 15분씩 설명드릴 건 아니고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이 차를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시게 되면은 일단은 취등록세가 나갑니다. 요게 한 7% 되니까 지금 양지은 씨가 부상으로 받게 되는 이 차량의 가격이, 글쎄요, 그 홍지훈 씨가 타고 나온 모델은 좀 낮은 모델인데 이게 지금 보도된 바가 맞다면 2억 원대 모델입니다. 2억 원대 모델. 그래서 2억 원대면은 이게 아마 AMG GT63S 모델인 걸로 추정이 돼요. 현재는 지금 인터넷상에는 약 2억 5천만 원, 2억 4,900만 원으로 나오는데, 아마 그 방송 나가고 나서 여러 뭐 보도에 나온 걸 보니까 한 1억 1천만 원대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여러 가지 뭐 세금 문제가 포함됐느냐 안 됐느냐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어쨌든 2억이 훌쩍 넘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이 차를 만약에 양지은 씨가 받게 되면은 일단은 취등록세만 해도 약 뭐 2억 원이 넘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뭐 2, 7, 14니까 한 1,400만 원 정도 내야 됩니다. 거기다가 이 보험료가 이 정도 차량이면은 뭐 자차가 포함되면은 1년 보험료만도 수백만 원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지은 씨의 어떤 보험 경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아직 면허가 없다고 하시니까 운전면허를 따게 되면 이번이 아마 처음 드는 보험이겠죠. 보험을 처음 넣으면은 또 보험료가 이게 상당합니다. 예. 그래서 뭐 보험 관계 하시는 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러면 이 보험료, 취등록세, 예, 이것만 해도 엄청난데 거기에다가 차량이 본인 소유가 되면은 거기에 따라서 국민연금 또 의료보험이 대폭 올라갑니다. 본인 자산이 되기 때문에. 의료보험이 대폭 올라가죠. 국민연금도 올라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의료보험은 제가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이게 대폭 상승을 하거든요. 예, 그러면은 자, 이 차를 사는 동안에 사가지고 가지고 있는 동안에 내야 되는 보험료, 취등록세, 그 다음에 뭐 1년에 그 자동차세를 또 꼬박꼬박 내야 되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상승하는 기타 이제 본인의 관련된 개인 세금. 아, 이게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러니까 4년 동안 저희 같은 경우에 이 비용을 합하면은 4년 동안 차를 타고 나서 남는 차의 잔존가치, 4년이면은 뭐 저희 같은 경우 많이 타니까 1년에 뭐 한 4만, 5만 탑니다. 그러면 한 20만 정도 타고 나면, 20만 킬로 정도 타고 나면 남는 차의 그 잔존가치 있지 않습니까? 아까 보여드렸던 그 차, 5,800만 원짜리 차. 그게 뭐 한 1,000만 원도 될 똥 말똥이에요. 예. 그러면 그 4년 동안 들어가야 될 돈, 각종 세금하고, 예, 이런저런 돈이 그거보다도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렌트를 하는 게 훨씬 경제적으로 이득입니다. 그래서 이 양지은 씨 같은 경우도 만약에 이 본인이 차를 받게 되면은 일단은 이게 상품으로 받는 거라서, 받게 되면은 받는 거라서 거기에 대한 또 세금을 또 내야 됩니다. 예, 제세공과금이라 그러죠. 그거 내고, 그 다음에 이 차량을 취등록할 때 또 돈을 내고, 네, 그 다음에 이 차량에 막대한 보험료 내야 되고, 그리고 차를 본인 소유로 하게 되면은 거기에 따라서 올라가는 양지은 씨의 뭐 의료보험료라든지 이게, 와, 상상만 해도 이게 상품인지 혹인지 모를 상황이 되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렌트를 하게 되면은 보험료도 낼 필요 없고 취등록세도 낼 필요 없고 의료보험도 안 올라가고 아무 걱정 없이 그냥 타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이런 그 장기 신차 렌트 같은 경우는 차량의 관리까지도 옵션으로 다 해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본인은 신경 안 쓰고 그냥 차를 타기만 하면 돼요. 사고가 나도 보험은 당연히 들어 있습니다. 렌트 회사에서 보험을 다 들어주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이 그 차량을 이용할 수가 있고 보험에 대한 부담 없이 안전하게 그 본인이 보장을 받으면서 차를 몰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오히려 양지은 씨에게 훨씬 더 나은 선택이 아닌가. 맞습니다. 또 하나는 아쉬운 점은 좀 있어요. 근데 요 기간이 1년이면 조금 짧거든요. 뭐 연예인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저희들보다도 더 많이 타니까 저희가 뭐 한 4만, 5만, 5만 정도 보통 한 대를 탔는데 제가 아는 그 후배 중에 이 걸그룹을 데리고 이 엔터테인먼트를 하는 친구가 또 있습니다. 예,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이 걸그룹이 여기저기 이제 뭐 전국을 다니다 보니까 1년에 8만인가 뭐 10만인가 정도 이렇게 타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그 친구도 사실은 뭐 아주 인기 절정의 이런 걸그룹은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 이제 이름만 나와 있는 그런 걸그룹이라 가지고, 만약에 양지은 씨의 그 유명세를 감안한다면 1년에 정말 몇 킬로를 탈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한 2년 정도만 타도 차가 완전 중고차가 될 확률이 높죠. 그렇습니다. 15만 킬로 넘어가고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뭐 중고 시세가 그냥 팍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간이 1년이 아니고 한 2년 정도였으면 거의 양지은 씨 입장에서는 새 차 한 대를 그냥 받는 거하고 똑같은 그런 효과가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1년이라는 기간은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뭐 1년 동안 양지은 씨가 부지런히 타시면 돼요. 부지런히 타시면서 이 차를 몰고 활동 많이 하시면은 충분히 새 차 한 대 값을 받은 것이나 다름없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또 하나는 만약에 이걸 차를 준다고 가정을 하면은 여러분 이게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지 않습니까? 우승 상금이 1억 5천인데 차가 2억이 넘는 차를 준다면은 이게 차를 받으려고 하는 행사입니까? 아니면은 뭐 상금을 받으려고 하는 행사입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또 렌트 한다는 부분이 그렇게 해서 이해가 되고요. 일단 렌트 자체가 양지은 씨에게 전혀 부담 없이 더 편한 그 조건이고요. 렌트 기간만 조금 아쉬운 뿐이지. 그 다음에 이 메르세데스 벤츠 ambassador가 된다는 얘기는 다시 말해서 벤츠의 홍보대사, 홍보 모델이 된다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차를 줘버리면 어쨌든지 뭐 받으면 그것이 현금성으로는 조금 더 낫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바로 그 부분입니다. 홍보 모델이 된다고 해서 차를 줬는데 그러면 진이, 미스트롯 시즌2의 진이 이 차를 타고 다녀야 벤츠 입장에서는 홍보가 될 거 아닙니까? 쫙 차가 들어옵니다. 저 차, 저 양지은 씨 차 아니야? 저 우승상으로 받았다는 그 차 같은데? 아니나 다를까 양지은 씨가 딱 내리면은 야, 차에 대한 홍보가 되죠. 그렇습니다. 근데 만약에 양지은 씨가 이걸 상품으로 받아서 누구를 줘버린다든지, 예? 자, 뭐 자기가 운전을 못하니까 뭐 친척분한테 이거를 뭐 준다든가, 아니면은 뭐 이걸 팔아버린다든지 차를. 그럴 수 있죠. 얼마든지. 예. 그러면은 벤츠 입장에서는 양지은 씨가 타고 다녀야 되는데, 그래야지 홍보가 되는데, 참 이거 난감한 상황이 빠져버리는 거죠. 예, 정작 뭐 양지은 씨는 다른 차를 타고 다니면은 이 협찬한 의미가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렌트를 하게 되면은 양지은 씨 본인이 또는 본인이 그 인정하는 그 운전하실 수 있는 분이 몰아야 되니까 벤츠 입장에서도 이게 어느 정도 그 홍보할 수 있는 데 대한 보장이 되고, 그리고 양지은 씨도 렌트 계약 자체가 차를 받는 것보다 여러 가지 부담적인 측면에서 훨씬 더 이득이다 하는 부분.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렌트 기간이 한 1년 더 했으면, 예, 아니면 뭐 6개월 정도만 더 해도 좋았지 않겠나 하는 점이고, 만약에 한 1년 더 하면은 양지은 씨 입장에서는 거의 새 차를 받는 거랑 비슷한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또 배보다 배꼽이 커지겠네요. 그렇죠. 1억 5천 상금보다 더 큰 혜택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문제도 있고. 그래서 이런저런 절충으로 아마 1년간의 렌트 제공이라고 상품이 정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요거 자체는 제가 봤을 때는 서로가 이렇게 뭐 윈윈 할 수 있는 상당히 그 좋은 스폰서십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이 야, TV조선 이놈들 이거 또 뭐 그 상품 준다고 해놓고 이거를 빌려주는 거냐, 장난치냐, 요런 생각은 뭐 안 하셔도 제가 봤을 때는 될 것 같고, 예. 다른 것도 혹시 뭐 문제되는 게 있으면 제가 또 찾아내 가지고, 예, 사정없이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만은, 요거는 뭐 그렇게 크게 여러분들이 뭐 분노하시지는 않으셔도 되는 내용 같습니다. 예, 양지은 씨 입장에서도 뭐 전혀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닌 것 같고, 빨리 양지은 씨가 면허를 따셔가지고, 이게 또 좋은 게 있어요. 왜냐, 이 렌트카하고 보험을 저쪽에서 다 들기 때문에 양지은 씨가 차를 몰다가 뭐 이렇게 접촉사고라든가 이런 것이 나도, 사고는 당연히 나면 안 되겠죠. 나면 안 되는데 혹시라도 뭐 이렇게 끓김이라든가 이런 거, 뭐 여러분 차 운전하시는 분들 아시잖아요. 보험 처리하면 그 횟수가 늘어나면은 보험료율이 올라가서 다음에 보험료를 많이 내야 되죠. 근데 이거는 차의 소유가 양지은 씨가 아니기 때문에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뭐 운전하시다가 다소 뭐 어디 긁힌다든지 또 뭐 조금 접촉을 한다든지 주차하시다가 이렇게 해도 다 보험 처리해버리셔도 본인은 절대 보험료율이 안 올라갑니다. 아무 문제가 없고, 그 렌트 회사마다 뭐 다른데, 뭐 지금 대표적으로 신차 장기 렌트를 하는 그 계약을 하는 업체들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만은, 보통은 자차 부담 같은 경우 10만 원 아니면 20만 원 이렇게 됩니다. 그 정도만 부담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런 그 억대의 외제차를 모시면서 뭐 사고가 나도 본인 부담은 한 10만 원, 20만 원 요걸로 끝나버리니까 그 외 모든 그 보험 처리는 다 그 렌트카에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 운전면허를 따시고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양지은 씨 입장에서는 이렇게 비싼 차 몰다가 사고 나면 내가 이거 수리비 많이 들어가고 보험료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도 크게 안 하셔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모로 양지은 씨에게 그 좋은 그런 옵션인 것 같습니다. 예. 자, 여러분 궁금해 하셨던 양지은 씨의 우승 상품, 벤츠, 그 세단, 이것이 렌트카다 하는 거에 대해서 사실관계와 그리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알려드렸습니다. 뭐 세세하게 이렇게 뭐 자동차 렌트까지 뭐 다 알려드리면 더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제가 좀 간단하게 요약해서 설명드리려고 했고요. 뭐 보험을 하시는 분이나 렌트카 관련 하시는 분이 주변에 계신다면 제 얘기 아마 들려주시면 다들 끄덕끄덕 하실 겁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거는 기간만 조금만 더 길었으면 양지은 씨한테 너무 좋은 계약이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안방TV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감사하고 여러분들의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